드리겠습니다. 언어 영역 가르치는 유정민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스카이에듀하고 EBS 있습니다. 지금 이거가 시간이 꼬여가지고 정신이 산만합니다. 제가. 제가 대학 시절에 얘기를 잠시 하고 시작합니다. 제가 고려대학교를 졸업했는데요. 제가 대학 1학년 때 그 당시 우리 하숙집에 선배들하고 후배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포카를 해요. 포카를. 훌라라고 합니까? 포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1학년 입학해가지고 이제 뭣도 모르고 이제 포카를 배웠죠. 근데 잘 모르는 상태니까 계속 돈을 잃어요. 경상도 사투리 돈을 꼰다라고 하죠. 계속 돈을 잃어요. 그래서 너무 심하게 이러니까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또 책을 좋아하고 하니까 서점에 가서 책을 한 권 샀어요. 그 책의 제목이 뭐냐면 포카 알면 이긴다라고 하는 명작입니다. 명작. 포카 알면 이긴다. 이 책이 지금도 제 기억 속에 남아있어요. 이 책의 제1장이 뭐냐면, 이 책은 포카를 처음 배우는 사람들에게는 그 당시 베스트셀러였습니다. 제가 뭣도 모르고 가서 책을 읽었는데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이 1장의 챕터가 뭐냐면 제목이 이겁니다. 자신이 하수라는 것을 인정하라, 이겁니다. 자신이 하수라는 것을 인정하면 베팅을 안 해야 되잖아요. 빨리 죽어야 되는데 자신이 하수라는 걸 인정하지 않으니까 계속 따라가요. 그러니까 결국 돈을 잃는 거예요. 나는 지금도 저는 가끔씩 이렇게 제가 강의를 하거나 이렇게 뭘 배우거나 할 때 늘 1장이 지금도 기억이 나요. 우리 아이들 중에서 고3들, 특히 고3 아이들을 보면 고3 아이들은 자기 나름대로의 다 언어에 다 철학이 다 있어요. 아이들이 찍을 때도 자기 나름대로의 철학이 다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글자가 긴 걸 찍는 놈이 있고, 그죠? 어떤 애들은 무조건 3번만을 고집하는 애들이 다 이 철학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를 이어오면서 국어는 계속 배웠기 때문에 자기 나름대로 철학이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1학년, 2학년 때, 이제 우리 고3 예비지만 1학년, 2학년 때는 시험을 많이 안 보거든요. 그죠? 근데 시험을 많이 안 보는데도 불구하고 시험이 쉬워요, 사실대로. 근데 그걸 자기 성적으로 착각하는 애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고3 때 올라와서, 제가 작년에 우리 송파에서 한 100명을 가르쳤는데 3월 서울시 교육청 시험이 어렵습니다. 3월 서울시 시험이 끝나고 나면 애들이 20몇 명이 완성, 그래서 우리가 작년에 분반을 했거든요. 분반을 했는데 65명이 마감 나가지고 이제 분반을 했다고요. 애들이 3월 시험을 보고 나면 대부분의 반응이 뭐냐면, 아, 선생님, 자기 인생에서 처음 받아본 점수라는 거예요. 자기 인생을 얼마나 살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자기 인생에서 처음 받아보는 점수라는 거예요.
자기는 지금까지 고등학교 1학년 때 90몇 점, 그죠? 2학년 때 90몇, 이게 다 쉬운 점수거든요. 고3 올라가면 그게 자기 점수가 아니라는 걸 처음으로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학습을 할 때 있어서 자기가 참 부족하다는 것을 먼저 인정하고 시작하는 게 가장 먼저 중요하다. 근데 뭐 우리 어머님들 중에서는 제가 뭐 어떻게 잘 모르겠습니다. 대부분의 엄마들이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언어를 가르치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대치는 좀 달라요. 대치는 1학년 때 내신도 하지만 언어도 이렇게 따로 병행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학부모들은 그리 잘 안 하잖아요. 대부분 1학년 때는 다 내신만 다 하죠. 그다음에 2학년 때도 언어 영역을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분은 많이 없어요. 아주 그 학구열이 있는 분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또 따로 있는데 실제로 많이 없거든요. 거의 대부분 2학년 겨울방학, 지금 이제 고3 준비할 때 대부분 많이 시키잖아요. 근데 이때부터 하면 우리 언어 영역이 커리가 아시다시피 언어 영역이 커리가 문학, 문학도 현대문학, 고전문학, 비문학, 그 다음에 쓰기의 어법, 이런 식으로 파트가 하나, 둘, 셋, 넷. 기본적으로만 해도 비문학 같은 경우는 기본도 해야 되고 심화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달 만에 완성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사실대로 그렇거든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 1학기는 휴강도 해야 되잖아요. 그거 안 된다고. 그러니까 1년에 커리를 꼬박 다 들어야 기본적인 커리를 들어도 시간이 모자라게 됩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이걸 고3 때 올라와서 시작을 하려고 하니까 다른 애들보다 훨씬 뒤처지는 거죠, 실제로. 그러니까 우리 대치라든지 송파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대치는 송파도 강동도 이렇게 수업을 하지만 애들이 2학년 때, 1학년 때부터 듣는 애들도 있거든요. 1학년들 중에도 2학년 때, 2학년들하고 같이 듣는 애들도 있고 2학년 때 3학년 같이 듣는 애들도 있고, 그러니까 2학년 반은 개설되어 있으니까 늘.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애들이 기본적인 커리를 다 듣고 올라와서 3학년 때 이제 본질적으로 이제 접근을 하는데 고3 때 올라와서 기본적으로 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부족하고 실력이 많이 딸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머님들도 아시다시피 우리 아이들이 모의고사를 대비해서 공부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12월 기준으로 하면 내년 11월이 우리 목표잖아요. 수능이라고 하는 게 긴 레이스거든요. 왔다 갔다 성적이라고 하는 건 늘 up down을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결국 11월 수능을 잘 봐야 대학을 가게 돼 있다고요. 근데 가끔 엄마들 중에도 보면 특히 대치라든지 이런 데는 엄마들이 좀 민감해요, 아주. 그래서 저하고는 좀 제가 좀 이렇게 처음에 마찰이 있었던 게 뭐였냐면 엄마들이 그냥 그 순간에 모의고사 모의고사 한 번 한 번 해가지고 집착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엄마들은 계속 학원을 이렇게 바꾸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실제로 뭐 학원을 사냥한다는 표현 쓰잖아요. 막 돌아다닌다. 근데 실제로는 내 기억에 우리 그 대원외고 졸업했던 김수현이라는 애가 있는데 서울대학 갔는데 걔 엄마가 그런 얘기를 해요, 저한테. 선생님 참 자기는 수현이한테 미안하다고.
늘 학원을 이곳 저곳 그룹으로 갔다가 또 이 학원 유명하다면 또 갔다가 또 갔다가 결국 아이한테 뭐 제대로 해준 게 하나도 없다. 그 엄마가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너무 미안하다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모의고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아이들이 모의고사는 순간순간에 점수가 up down이 계속 되는데 본질적으로 11월 수능까지 성적이 올곧게 이렇게 쫙 성적이 차고 올라간다든지 아니면 요렇게 요렇게 하다가도 마지막에 요렇게 되든지 이래야 되는데 늘 이렇게 오다가도 마지막에 요렇게 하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잖아요. 애들이 6월 평가원 가지고 대학 가는 건 아니잖아요. 9월 평가원 가지고 대학 가는 것도 아니고 11월 수능을 잘 봐야 됩니다. 그럼 11월 수능을 잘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자기가 일단 부족하다는 것도 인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11월 수능을 잘 봐야 된다는 것도 확실하고 그렇다면 결국 어떻게 해야 11월 수능을 잘 보게 될까? 결국은 기본기를 잘 다져야 됩니다. 기본기를 잘 다진다는 말은 늘 다른 선생님들도 똑같이 합니다. 누구든 누구도 예외 없이 똑같은 말을 하거든요. 근데 기본기를 다진다는 것은 이게 개념이 조금 엄마들하고 제가 생각하는 게 다르거든요. 기본기라고 하는 게 뭐 기초적인 실력 이런 측면이 아니고 기본기라고 하는 것은 정확한 글을 읽어낼 수가 있는가. 왜냐하면 수능은 다음에 글을 읽고 물으면 답하시오. 이게 대전제거든요. 그럼 다음에 글을 읽으면 답을 풀 수 있다는 전제 조건이 깔려 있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기본기를 잘 다진다는 것은 제일 중요한 것은 정확한 글 읽기. 글을 정확하게 읽어내는 거예요. 시도 한 편에 그리고 소설도 한 편에 그리고 비문학도 한 편에 그리고. 제가 좀 시간이 좀 쫓겨가지고 뭐 좀 자세한 설명을 좀 더 하고 싶은데 다음에 또 한번 그런 기회가 있을 것이고, 두 번째로는 정확한 글 읽기가 이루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개념이나 용어에 대한 정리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수능을 가끔 아이들이 착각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수능을 어머니 뭐 이해만 잘하면 된다라고 착각하는 애들이 있어요. 이해력만 좋으면 성적이 정말 그렇지 않습니다. 수학 공식 외워야 되잖아요. 이해해야 되잖아요. 언어도 마찬가지거든요. 언어도 제가 저기 말했던 개념이나 용어 정리, 엊그제 제가 강의하는데 촬영하는데 시에서 통사구조의 반복 이런 말이 나와요. 통사구조가. 수능의 시 문제에 있어서 첫 번째 문제거든요. 근데 이거를 애들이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때 들어도 잘 몰라요. 통사가 뭐고 문장이네. 그럼 문장 구조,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어머님들 뭐 중학교 때 배웠지만 주어와 서술어가 있으면 문장이에요. 그죠? 그럼 통사 구조니까 주어 서술어의 구조가 비슷하면 통사 구조가 반복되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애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야, 나는 소리쳤다, 나는 울었다, 나는 주어 뭐 했다, 서술어가 똑같으니까 이건 통사 구조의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저런 개념이나 용어의 정리를 제대로 안 해놓고 있다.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고 그 다음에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틀리게 되고. 그러니까 저런 용어를 확실하게 반복해서 학습을 해놓고 나면 마지막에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도 금방금방 문제를 풀게 되고 선택지를 금방 확인할 수 있을 텐데 저게 안 돼 있으니까 애들이 시간이 걸리고 결국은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게 저겁니다. 정확한 글 읽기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개념이나 용어 정리는 문학이든 비문학이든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제가 평촌에 이제 2년째네요. 그죠? 수업을 하는데 우리 지금 고3 애들이 괜찮은 애들이 많이 있어요. 애들이 자원들이 좋고 지금 한 20명 정도 되는가 그런데 그죠? 저는 이제 휴강인데 애들이 굉장히 우수한데 문제는 우수한 게 이게 조금 뭐랍니까? 이게 좀 위태위태한 우수한 거 있잖아요. 그죠? 이게 뭐냐면 올 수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문제였어요. 제가 이번에 그 해설 강의를 할 때 제가 송파에서 우리 2학년들 데리고 했는데 해설할 때 강의 촬영을 직접 하거든요. 할 때 제가 총평에다 뭐라 썼냐면 수능 어려웠다 이랬었어요. 그 다음에 그 평가원이 요구하는 수능 1%, 만점 1% 쉽지 않다. 제가 이랬거든요. 우리 회사에서 전화가 와요. 나한테. 테이프를 이제 넘겨주니까 선생님, 다른 선생님들하고 인터넷 전부 다 쉽다라고 나오는데 선생님 혼자 이렇게 하면 이제 욕 들을 수 있다 이거죠. 내가 아니, 야, 진짜 어려운 거 맞다 이거. 어머님 정확하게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한 4시 넘어서 인터넷에서 어려웠다라고 애들 반응이 나오고 애들이 나오면서 나왔거든요. 그전엔 다 쉽다 나왔어요. 인터넷에는 하나도 얘기 없이 언어 쉬웠다, 수학 쉬웠다 이렇게 나왔다고. 그래서 제가 안 나오더라. 나는 뭐라 했냐면 강의할 때 0.4%가 들어갔는지 이랬거든요. 제가. 그럼 0.4%, 0.3%인가 이랬더라고요. 쉬운 시험이 아니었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시험이 저런 기본 개나 개념이 정리가 안 된 애들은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최상위 랭커들은 난이도에 상관없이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내는 것이고 중상위권 아이들, 애들이 한 3등급, 그다음 2등급에서 한 어중간한 애들은 엄청나게 실수를 많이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정확한 글 읽기, 제 강의 특징이 정확한 글 읽기를 기본으로 해서 개념이나 용어 정리, 그래서 이제 문제풀이까지 이렇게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우리는 토요일 날 강의가 개설되어 있는데, 제가 이렇게 맨날 이게 얘기해봤자 실제로 소용이 없어요. 이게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 이게 엄마들한테 이런 소개를 해봤자 실제로 소용이 없는 게 우리 아이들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도 엄마들도 왜 아셔야 되냐, 엄마들도 왜 이런 걸 알아야 되냐면 아이들하고 얘기할 때, 그죠? 아이들이 힘들어할 때, 야, 너 뭐가 힘들지? 엄마 저 뭐 이게 잘 안 돼. 문제 풀 때 잘 안 돼. 라고 할 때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머님들한테 말씀을 드렸으니까, 저희 거기 보면 저희 연구실 전화번호가 어머님 다 있을 겁니다. 그죠? 거기 보면 저희 연구실이나 우리 해냄학원에 전화하시면 강의 커리큘럼이라든지, 그다음에 프린트를 하나 받으시죠. 그죠? 제 강좌에 대한 커리큘럼. 거기 보시면 제 강의의 소개라든지 있으니까 혹시 필요한 게 있으면 연구실로 전화하시면 직접 우리 연구실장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통화를 할 수 있으니까 궁금한 것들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급하게 가야 돼가지고 더 자세한 건 말씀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오늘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